꼴찌도?
아니야, 그런 거 없어. 꼴찌는.
뭐 할 게 없지 뭐 근데.
꼴찌는 꼴찌는 일 등이 정해주게 하자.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없어.
아니 그러면은 도움이 안 되잖아.
어.
<laughs>
<laughs> 엿 먹이는 거 말고는 할 거 없잖아.
뭐야, 나 뭐에 걸린 거지? 아, 레네.
아 아파 씨발. 오디아나 오디아나 개 아프네.
원래 이거 처음에 시작했을 때가 그거였어. 꼴찌 안에는 정해줘서 그거 하라는 거 하, 하기였다? 근데 그러면은 절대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
오.
다시야. 뭐야 저거? 아, 뭐 럭스구나 저게.
아, 타워, 타워. 어, 타워, 타워.
칠 초 뒤 이거 포션 나와. 포션 먹자 우리가.
오케이.
음, 나 먹을게.
야, 오리아나 가만히 있는데?
어 내가 먹어줬네? 나 빠졌는데 왜 내가 먹어줬지?
뒤에 꺾어도 먹을게.
응 오케이 오케이.
뭐 했겠매? 얘네 거의, 어, 뭐야, 레네.
탐색전.
너 뭐해?
아, 이러네.
<laughs>
레네 왜 개피야?
아까 맞았었어 얘.
어, 레넥 뭐 우리 들어갈걸. 어, 뭐야, 깜짝이야.
오, 날이 뭐야?
죽기 전에 한 놈 자꾸 죽어야 되는데.
일 줄까?
야, 이 티도 안 난다. 아까 소나처럼 힐 줘.
왼손 피 채웠다.
아, 죽으러 가야 되는데. 야, 나도 피, 우리도 피 채울래?
그러자. 응.
이제 곧 있으면 이거 육 렙 한타 하거든?
돈도만 좀 모아놔야겠다.
쟤네가 먼저 육 렙 되나?
우리가 삼 킬이라 우리가 더 빠르지 않을래나?
그래 더 빠를 것 같은데?
이거 라인 좀 땡겨놓을까? 어차피 한타 하려면? 어?
어, 얘 왜 티모 뭐야? 얘.
야.
아니, 뭐, 돌 다 죽겠는데?
아, 내 건데.
어디까지 가?
쟤네가 먼저 됐네, 육 렙.
어, 육 렙 찍었다. 오, 갱형.
빵이야, 까비.
어, 바로 쓸 건데, 나?
안다, 근데. 나 그리고 poking 바루스가 아니라서 딜이 생각보다 안 나오네. 와우, 대박.
야!
아, 벗어!
나 어시 하나 못 먹음!
아, 벗어!
아, 개빡침.
들어온다.
아, 너 어시 하나 못 먹음.
와우, 대박.
아, 망했네.
어, 야, 깨매 이거 하니까 드럽게 잘하는데?
아이, 깨, 깨론맨이야!
그러니까?
왜, 왜, 집중, 집중 좀.
좋게잖아, 또.
야, 평소에 좀 이렇게 해봐.
야, 진짜, 목도말이 맞아 죽겠잖아. <laughs> 그래도.
아, 나 어시 하나 못 먹음.
이거 물약 사갖고 와야겠네?
뒤에서 들어갔다가.
꼴찌 페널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야, 뒤에 이거 먹자.
야, 꼴찌 페널티 뭐 할래?
꼴찌 페널티는 일 등이 정해주는 거 하기.
목도 먹어, 목도. 어.
그래, 야, 꼴찌 페널티 하자. 일 등이 정해주는 거.
오케이.
아니, 그냥 정해주기보단 못 바꾸기로 해. 어.
아니, 못 바꾸게 하면 우리가 지잖아. 정해주는 거 하는 게 낫지.
야, 정해주는 거 하자.
그래, 그래. 어허. 와우. 알았어. 어, 걔네
이씨.
요네가, 요네가, 요네가
오늘 컨디션이 <laughs> 너무 좋은데?
그니까, 깨매, 야, 아, 평소에 이런 모습 좀 보여줘.
돌아온.
음.
뒤에 나온다. 내가 먹을게.
응. 야, 나 이거 궁 되거든? 이니시 걸게.
일로와. 내가 걸어줄게.
간다.
빠졌어.
아, 나 혼자 싸우냐?
이게 우리 지금
돈이, 레넥톤이 우리 넷을 막았어.
나, 나
<laughs>
다 이거 레넥톤만 치고 있어.
혼자 싸우는 거 같은데?
씨.
<laughs> 그니까, 씨.
야, 그래 김상훈은 같이 들어가 주지.
아, 그거잖아.
오.
나 빠졌을 때 들어갔잖아, 얘가.
와, 씨발. 와, 이거 왜 얘네 콤보 대박으로 들어왔는데?
아. 아이, 내, 내 분노를 보고 들어가야지.
어, 야, 힘들어, 나.
들어갈 거면.
네 명 일 등 하겠는데? <laughs> 사공칠이야.
그니까.
나 일 등 바라지 않아.
나도. 꼴찌만 안 해야겠다.
꼴찌만 안 한대. 어.
아, 자꾸 까먹네.
그러니까 그걸 사와야 되는데. 여기 안에 누구 아, 없나? 있지 않아? 없구나. 여기 하나가 저기 들어갈 수 있네.
좋았어, 궁 좋았다. 아, 궁 좋았다. 아, 궁 너무 좋았는데? 오, 씨발, 나다. 이거 나야.
아, 씨발, 어그로 어그로 끌렸어.
타워 쳐, 타워. 오케이, 오케이. 타워 깼으면 됐어.
땡기다가 못 맞췄네. 레네톤이 온다.
때문에 죽었다.
어.
아, 잡았다. 이거 볼까, 차라리? 이거 잘 오는데? 어, 티모, 저기 버섯이 엄청 많네, 씨발.
티모, 티모, 티모.
아, 티모 아프다. 쟤네 밀어내고 버섯 지우자.
티모 리안들이 하나 가는데. 어.
응.
나도 갈게.
와우, 대박.
아, 녹았다, 녹았어. 나이샤.
오호, 주자, 주자.
잡아. 나이스.
완성.
요네, 씨.
<laughs>
뭐하냐, 쟤.
티모도 왔네.
버섯 지워야지. 버섯 지워야지. 먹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요거 한 턴만.
또가 들어갈 거지? 나
기다려, 기다려.
나 팔 초.
되는데.
팔 초. 가도 돼, 이제.
열자.
가자.
김성 걸었어.
아, 근데 부시로 들어가긴 싫은데.
아, 씨발, 뭐야, 이거.
어떻게 됐어?
안 돼!
망했는데?
아니, 스턴?
아, 왜 빠졌어?
터졌지.
빠지긴 빠져야 돼.
어우씨.
이거 먹자, 뒤에 거, 뒤에 거 먹자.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어, 좋아요.
미니언 클리어는 내가 하니까 괜찮아.
다시 간다, 다시 간다.
다시 간다고? 잠깐만. 이거 어시도 못 먹었어.
여기 조심해, 여기 조심해. 준비해, 들어갈게. 다이브 칠 거야?
다이브?
아니다. 다 왔, 다 나왔다, 야.
아치!
하지 말.
나 궁 십삼 초.
아니, 다 나와.
먹어, 먹어, 먹어.
궁 육 초, 오 초. 신동호 잘 돌면 내가 궁 써줄게.
들어간다.
난 안 돼.
근데 나 혼자야, 또?
네, 야, 이번에 큰일 났어.
요네한테 잘렸어.
아, 내가 세 명 궁 썼어.
아, 요네한테 너무 잘렸네.
요네 막을 수 있었잖아. 나 꼴찌 만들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너한테 궁도 써줬음.
내가 궁을
너네 오리아나로 세 명 궁 다 됐어.
나 혼,
오리가 잘하네, 오리가. <laughs> 요네는 오리가 잘해.
이거 그냥 막 들어가지 말아야겠다. 이제 좀 각 보고 생각하고 들어가야지, 씨.
아하.
요리 하나 있다.
야, 나 안 들어간다며.
어. 아, 여태까지 구근각 보고 그냥 들어갔는데 이제는 플레이를 하겠다는 거지.
네.
어?
으흠. 깨꿀. 깨꿀.
어, 뭐야, 씨.
간다.
나도.
타워까지.
이밤. 조심. 자, 궁 다시 온.
와우.
어, 죽는다. Thank you.
겜매 힐 내가 해줬어.
Thank you.
먹자. 깨매 먹어 빨리. 다음 한타 우리 해야 돼.
음, 더 먹고 와야겠다.
근데 다음 한타에서 그냥 다 지면 안 되고 최소한 한 세 명 정도 자르고 간다는
나 궁 온이야? 들어갈 수 있어?
어, 뒤에 것도 먹을게.
느낌으로.
어.
그러네.
다음 한타 이겨야 돼.
나 궁 온이야?
문 달고 들어오네.
아씨, 근데 너무 지역이 안 좋다.
야, 들어갈게. 야, 이거 이거. 아씨, 나 뒷라인 다 당했어. 그래도 많이 팼음 뒤에. 야, 뒷라인 존나 많이 패놨어.
와, 됐다. 아씨.
아샤.
좋았죠?
이제 끝나나?
에.
이 너무 머네.
이거 또 아까처럼 씨 장난치다가
아니 아니 아니야. 이번에는 진짜 해야 돼.
그러니까 끝내야 돼, 끝내야 돼.
<clears throat> 가볼게요.
먹어, 먹어, 먹어. 와, 버섯. 신동호 말고 아무도 안 샀구나. <laughs>
아, 또, 또 안 사왔다. 까마귀.
나 살걸.
아, 이거 목도가 일 등이네.
또 존나 잘 컸음.
목도.
아니야, 겜매 두 번 죽었어.
들어오는 거, 야, 들어오는 거 자를게. 역, 역 봐.
걸었어.
끝났어요.
신동호 하나, 둘.
야, 나도.
이속 걸어줄게.
까비.
이거 타워도 점수 들어가나? 깨는 것도.
쟤 노플이야. 자야.
그래? <laughs>
어우, 잡았어요.
아, 끝내야 되는데, 씨.
야, 끝내, 얼른 그냥. 어.
아, 씨. 아야, 못 끝내, 못 끝내, 이거.
못 끝내, 못 끝내.
아이고.
아, 쟤네들 타이밍. 야, 누구 저거 안 치고 딴 거 쳤지?
난 봤어.
<laughs>
나 본진
나는
나는 신동호 살렸, 나는 겜매 살렸음.
겁나 쳤는데 안, 안 줄어.
난 겜매 죽였음.
아무튼.
일단 꼴찌는 아니다 나는. 이로써.
죽이, 죽이고 싶다, 김성.
나도 꼴찌는 아니다. 겜매 일 등 안하기 프로젝트.
난 일 등은 이거 목도 나온 거 아니야? 아 겜매랑 목도랑 박빙이네.
응, 목도야, 목도.
겜매야, 겜매도 있어서, 겜매가 데스가 적어가지고.
빨리 겜매 죽이기 프로젝트 해야 돼. 겜죽! 겜죽!
온다, 온다. 여기서 지면 우리 지는, 죽는 거 아니야.
일단 나르 나르 채우고.
아, 분노 좀 채울게요.
야, 이거 또 지면 안 돼.
나 들어갈 수 있으면 다 있어.
버섯 조심하고 버섯 조. 아씨. 나 쉴드 좀 쉴드 좀.
여기 안에 버섯 있다.
나 이번에 지-,
겜매 옆에만 가요.
나 이번에 아예 다 있다.
내가
들어갈 수 있어.
가야 돼, 김상.
간다? 아,
어, 안에 버섯 봐, 씨발.
나 피업 좀 하자. 피업 좀. 야, 나 피업 좀.
아, 아! 아, 너무 아픈데? 어, 버섯 또 있다. 어우, 씨. 어어.
다시 해야 돼.
야, 일단, 일단 여기 버섯 이런 거.
버섯 너무 많이 맞았는데?
혹시 뒤에.
어어?
어어.
됐어, 됐어.
아, 들어와. 어, 살았어, 살았어.
다행이다, 씨.
아씨.
야, 우리 궁 빠졌냐?
나 분노 모으고 있어요. 우리 공 빠졌어.
어, 빠졌어, 빠졌어, 나.
궁이 제일 중요해.
어, 그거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일단 나 들어가서 죽으면서 좀 어떻게 해볼게.
나 들어갈 수 있어. 나도 들어간다.
어, 일단 신발 먼저 들어가.
나 들어간다.
어. 딜은 하고 죽을게.
와, 이거 안 돼? 빵이야. 빵이야.
끝났다.
아, 이거, 이걸!
아, Good.
끝났다, 끝났다.
아씨. 나샷. 야, 아이템 사면 점수 들어가냐?
들어가, 들어가.
어, 들어가.
오케이. 음, 괜찮다.
빨리 끝내야겠다.
야, 타워 이거 막, 막타 치는 사람이 점수 제일 많이 먹는다. 본진 깨는 거.
구라치지 마, 구라치지 마.
내가 먹었다!
<laughs> 그것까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진짜야.